자, 부정선거에는 세 가지 경우의 수뿐이 없습니다. 첫 번째는 선관위가 얘기하는 관리 부실일 경우, 진짜로 관리가 좀 부실합니다. 두 번째, 선관위 선거관리인들의 개인적 일탈일 경우, 이번에도 분명히 남편 대신 투표하는 대리투표가 있었습니다. 개인 일탈일 경우. 세 번째, 집단적 일탈. 우리 여러분들께서 얘기하는 부정선거일 경우 딱 세 가지뿐이 없습니다. 근데 결론은 똑같습니다. 관리 부실이면 전수조사 해야겠죠. 이 관리가 얼만큼 확장되어 있는지 보려면 전수조사해야 됩니다. 한 곳이 비었으니까 여기만 조사한다, 안 되겠죠. 전체를 조사해서 얼만큼의 부실이 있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만큼의 관리 부실이 있었으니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과해야겠죠. 그리고 선거관리인들의 일탈이었다. 이거 한 곳에서 발견됐다고 해서 한 명의 일탈이라고 볼 수 없겠죠. 이런 일탈이 전국 단위로 얼마나 있었는지 이 역시도 전수조사에서 확인해야 되겠죠. 그러면 몇 명이 이런 일탈 행위를 보였더라. 이들에 대해서 사법 처리해야 되는 것이고 선거관리 시스템 개선해야 되겠죠. 그리고 조직적 일탈이 있었다. 이게 부정선거입니다. 이것 역시도 전국 단위 수사가 선행되어야 밝혀질 것이고 조직 단위 일탈이 있었다라고 하면 전체 사법 처리하고 네, 선거관리 시스템 개선이 있어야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만에 하나요, 단 하나라도 관리 부실 단 한 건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국민 주권입니다. 여기 국민 주권은요, 국민의 권리 중에서 가장 높은 권리 중에 하나입니다. 내 주권을 행사한 것이 누군가의 부실로 인해서 상실되었다면 누군가 한 명은 주권을 상실한 것이고 빼앗긴 것입니다. 전수조사 들어가야죠. 지금 민주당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을 할 때 쓰여졌던 돈이 1조 4천억입니다. 이런 선전선동에는 오염수 조사한다고 1조 4천억씩 퍼부을 수 있으면서 수많은 국민들이 관리의 부실 또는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수사 못합니까? 왜 조사 못합니까? 선관위 성역입니까? 국민들의 갈등을 이렇게까지 야기하시면요, 이 비용이, 사회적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당당하면은 전체 전수조사합시다. 그리고 우리요, 부정선거론자 몰리지 맙시다. 얘기하지 맙시다. 국민의 권리, 내 권리가 뺏겼으니까 전수조사하자고 이야기합시다. 싸워서 이깁시다. 같은 방식으로 싸우지 맙시다. 당당하게 국민 주권이 빼앗기고 있으니 전수조사하자는데 이거에 반대하면 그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관리 부실인 것인지 개인의 일탈인 것인지 조직적 일탈인 것인지 전수조사면 확인됩니다. 전수조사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부정선거론자들을 극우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극우가 무엇인지 찾아보십시오. 네, 극우의 개념조차도 모르시면서 극우에 대해서 언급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가 시간이 짧기 때문에 더 이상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반드시 관리 부실, 선관위가 이야기하는 관리 부실이라 할지라도 전수조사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